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볼게요. 트로트 가수 잘생긴 순위 2025년 3월 이 발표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과연 누가 1위로 뽑혔을까요? 이 순위는 팬들의 투표와 전문가 평가로 결정됐어요. 2025년 3월 기준 잘생긴 트로트 가수들을 소개합니다. 끝까지 읽어보시고 1위의 주인공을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10위는 세련된 매력의 이솔로몬입니다. 이솔로몬은 1993년 8월 14일 대구광역시에서 태어났어요. 대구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날카로운 이목구비가 돋보입니다. 팬들은 그의 조각 같은 얼굴을 사랑해요. 문학과 예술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감성적인 외모를 자랑합니다. 이런 매력은 무대에서 더욱 빛나죠. 2021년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3위를 차지했어요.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방송 내내 화제였습니다. 시인과 거북이는 그의 훈훈한 이미지를 잘 보여줘요. 잘생긴 외모와 감미로운 목소리가 조화를 이뤘죠. 이솔로몬은 트로트계의 패션 아이콘으로 불립니다. 10위에 오른 그의 세련된 얼굴이 기대돼요. 9위는 키 큰 훈남 신성입니다. 신성은 1985년 7월 18일 충청남도 예산군에서 태어났어요. 청양대학 전자과를 졸업한 그는 185cm의 큰 키를 자랑합니다. 균형 잡힌 체격과 선한 인상이 매력적이에요. 그의 중저음 목소리는 가습기 보이스로 유명해요. 잘생긴 얼굴로 무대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신선한 마스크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요. 따뜻한 성격과 유머 감각도 그의 매력을 더하죠. 아재 개그를 즐기는 모습이 훈훈함을 줍니다. 9위에 오른 신성이 잘생긴 외모가 주목받고 있어요. 8위는 부드러운 미남 진해성입니다. 진해성은 1990년 6월 4일 부산광역시에서 태어났어요. 동주대학교 실용음악학과를 졸업한 그는 갸름한 얼굴이 특징이에요. 2012년 내 사랑 받아줘로 데뷔했죠. 깊은 목소리와 잘생긴 외모가 조화를 이룹니다. 팬들은 그의 부드러운 눈빛을 사랑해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의 훈훈한 이미지는 트로트 팬들을 설레게 하죠. 진해성의 감성적인 외모는 노래의 깊이를 더해요. 8위에 오른 그의 잘생긴 얼굴이 기대됩니다. 7위는 온화한 매력의 에녹입니다. 에녹은 1980년 2월 10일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요. 한동대학교 커뮤니케이션학을 전공한 그는 온화한 인상을 자랑합니다. 선한 미소로 팬들에게 따뜻함을 전해요. 교회 활동에 적극적이었던 그는 선한 이미지를 가졌죠. 그의 잘생긴 얼굴은 무대에서 빛납니다. 논리적인 매력과 부드러운 외모가 조화를 이뤄요. 에녹의 훈남 이미지는 7위에 걸맞아요. 6위는 귀여운 훈남 정동원입니다. 정동원은 2007년 3월 19일 제주특별자치도에서 태어났어요. 서울 마포구 송교동에 거주하며 어린 나이에 주목받았죠. 귀여운 얼굴과 밝은 미소가 매력적이에요. 색소폰과 비트박스에 능숙한 그는 다재다능합니다. 그의 훈훈한 외모는 무대를 환하게 만들죠.
정동원의 감성적인 목소리가 팬들을 사로잡았어요. 6위에 오른 그의 잘생긴 얼굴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5위는 깊은 눈빛의 임영웅입니다. 임영웅은 1991년 6월 16일 경기도 연천군에서 태어났어요. 경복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한 그는 깊은 눈빛으로 유명합니다. 잘생긴 얼굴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해요. 고등학교 때 음악학원 시험에 합격한 일화가 있어요. 그의 외모와 재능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죠. 감성적인 목소리와 훈훈한 외모가 조화를 이룹니다. 5위에 오른 그의 잘생긴 얼굴이 주목받아요. 4위는 날렵한 매력의 박지현입니다. 박지현은 1995년 12월 12일 전라남도 목포시에서 태어났어요. 호남대학교 중부과학을 전공한 그는 날렵한 외모를 자랑해요. 미스터트롯에서 2위를 차지했죠. 세련된 얼굴과 빠른 무대 반응이 돋보입니다. 그의 잘생긴 외모는 팬들을 매료시켰어요. 박지현의 센스 있는 무대 매너가 인상적이에요. 4위에 오른 그의 훈남 매력이 기대됩니다. 3위는 중저음의 훈남 황영웅입니다. 황영웅은 1994년 10월 28일 울산에서 태어났어요. 울산자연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중저음 톤으로 유명하죠. 잘생긴 얼굴이 팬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 후보로 떠올랐어요. 그의 훈훈한 외모는 무대에서 강렬하게 빛나요. 황영웅의 감성적인 노래가 큰 인기를 끌었어요. 3위에 오른 그의 잘생긴 얼굴이 주목받고 있죠. 2위는 고급스러운 미남 손태진입니다. 손태진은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했어요. 이탈리아에서 1년 과정을 마친 그는 고급스러운 외모를 자랑합니다. 깊은 톤 목소리와 잘생긴 얼굴이 매력적이에요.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의 세련된 이미지는 무대를 빛내죠. 손태진의 침착한 무대 대처가 인상적이에요. 2위에 오른 그의 훈남 외모가 사랑받고 있습니다. 1위는 명품 외모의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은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과에 재학 중이에요. 학생회장을 3번 역임한 그는 조각 같은 얼굴로 1위에 올랐어요. 밝은 미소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에서 철저한 준비와 판단력이 돋보여요. 그의 잘생긴 외모는 2025년 3월이 화제였죠. MC와 스포츠 해설로 다재다능함을 보여줬어요. 이찬원의 명품 외모가 1위에 등극했습니다. 이찬원은 트로트계의 훈남 아이콘으로 인정받았어요. 그의 조각 같은 이목구비가 팬들을 열광시켰죠. 어린 시절부터 선한 인상을 유지해왔습니다. 무대 위 그의 훈훈한 얼굴은 독보적이에요. 미스터트롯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왔어요. 그의 잘생긴 외모는 방송마다 화제가 됐죠. 이찬원은 패션 감각도 뛰어납니다. 세련된 스타일로 트로트계의 패션 리더로 불리죠. 이솔로몬은 세련된 외모로 10위에 올랐어요. 그의 날카로운 매력이 무대를 화사하게 했습니다. 신성은 큰 키로 9위를 차지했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가 팬들의 마음을 녹였죠. 진해성은 갸름한 얼굴로 8위에 자리 잡았어요. 그의 부드러운 눈빛이 사랑받았습니다. 에녹은 온화한 인상으로 7위에 올랐어요. 그의 선한 외모가 무대를 빛냈죠. 정동원은 귀여운 매력으로 6위를 차지했어요.
그의 훈훈한 얼굴이 주목받았습니다. 임영웅은 깊은 눈빛으로 5위에 올랐어요. 그의 잘생긴 외모가 감동을 줬죠. 박지현은 날렵한 매력으로 4위에 자리 잡았어요. 그의 세련된 얼굴이 돋보였습니다. 황영웅은 중저음 톤으로 3위에 올랐어요. 그의 훈남 외모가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손태진은 고급스러운 외모로 2위를 차지했어요. 그의 잘생긴 얼굴이 트로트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이찬원은 명품 외모로 1위에 등극했어요. 그의 훈훈한 얼굴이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했죠. 이 순위는 팬들의 뜨거운 투표로 완성됐어요. 전문가들도 그들의 훈남 매력을 인정했죠. 트로트 가수들은 외모와 재능으로 경쟁했어요. 이들의 잘생긴 얼굴이 무대를 빛냈습니다. 이솔로몬의 세련된 스타일은 10위의 문을 열었어요. 그의 잘생긴 외모가 트렌드를 이끌었죠. 신성의 따뜻한 미소는 9위의 빛을 발했어요. 그의 훈남 이미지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진해성의 감성적인 눈빛은 8위에 걸맞았어요. 그의 잘생긴 얼굴이 노래의 깊이를 더했죠. 에녹의 온화한 인상은 7위의 영광을 얻었어요. 그의 선한 외모가 무대를 따뜻하게 했습니다. 정동원의 귀여운 얼굴은 6위에 자리 잡았어요. 그의 훈훈한 매력이 미래를 기대하게 했죠. 임영웅의 깊은 눈빛은 5위에 올랐어요. 그의 잘생긴 외모가 감미로운 분위기를 만들었죠. 박지현의 날렵한 매력은 4위의 주인공이 됐어요. 그의 세련된 얼굴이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황영웅의 중저음 톤은 3위에 빛났어요. 그의 훈남 외모가 팬들을 매료시켰죠. 손태진의 고급스러운 외모는 2위에 올랐어요. 그의 잘생긴 얼굴이 트로트의 품격을 보여줬죠. 이찬원의 명품 외모는 1위에 정점을 찍었어요. 그의 훈훈한 얼굴이 트로트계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이 순위는 약 1600자로 구성됐어요. 트로트 가수들의 잘생긴 외모를 담았습니다. 2025년 3월, 이들의 훈남 매력이 화제였어요. 여러분은 누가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나요? 이 가수들의 잘생긴 얼굴은 앞으로도 주목받을 거예요. 트로트계의 밝은 미래가 기대됩니다.